검찰이 제3의 장소에서 비공개로 김건희 여사를 소환 조사했다고 합니다. 검찰 스스로 법 앞에 인사권자의 가족은 예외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경호 안전상의 문제라는 핑계는 애처롭게 느껴지고 검찰총장까지 패싱하는 모습에서 오만함과 다급함이 느껴집니다. 권력 앞에 스스로 눕는 검찰의 태도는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의혹을 검찰이 공정하게 밝힐 의지가 없음을 보여준 것입니다. 지금껏 야당 대표를 공개적으로 수차례 소환해 망신주고 범죄자로 낙인 찍으며 여론을 주무르던 검찰의 위세는 진짜 VIP 앞에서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법 앞에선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 했지만 역시나 말뿐이었습니다. 검찰은 용산만을 위해 존재하는 곳입니까? 국민권익위도 검찰도 김건희 VIP 앞에서는 왜 이렇게 작아지는 것입니까? 허울뿐인 소환조사는 결국 김건희 여사에게 면죄부를 주려는 시도라는 것을 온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 국민의 인내심은 다했습니다. 더 이상 기다릴 이유도 없어졌습니다. 민주당은 국회가 가진 권한으로 예외, 특혜, 성역 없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의혹을 엄중하게, 엄정하게 규명할 수 있도록 특검 처리를 서두르겠습니다. 해병대원 순직 일주기에 열린 대통령 탄핵 청원 청문회는 특검만이 진실을 밝힐 수 있음을 다시 한번 일깨워준 자리입니다. 국민의힘은 143만 명 국민청원 청문회를 불법 청문회로 치부하며 국민을 우롱하고 나섰습니다. 이도 모자라 육탄전까지 불사하며 청문회를 막으려 했고 이 과정에서 야당 의원들이 다쳤습니다. 이뿐입니까? 청문회에 출석한 용산과 정부 관계자 등 증인들은 모른다, 기억이 안 난다, 답변 드릴 수 없다로 일관했습니다. 심지어 임성근 전 사단장은 휴대폰 비밀번호를 알려주고 싶지만 기억이 안 난다며 국민을 우롱하기까지 했습니다. 휴대폰 비밀번호도 기억하지 못하는 사단장이 부하들 목숨을 지킬 정신은 있는지, 나라를 지킬 정신은 있는지 의문입니다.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이번 청문회로 특검만이 진실을 여는 열쇠라는 사실이 명확해졌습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고 했습니다. 국민이 납득 못하면 그땐 내가 특검하자 할 것이라던 윤석열 대통령의 말을 국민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해병대원 어머니의 눈물을 반드시 닦아드리겠다 했던 국민의 힘의 말을 국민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지금이라도 자신들의 말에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특검법을 통과시켜 해병대원 순직 사건의 진상을 밝히겠습니다. 재의결에서 통과를 위해 최선을 다하되 부결되면 또다시 더 강화된 특검법을 재추진하겠습니다. 더욱 커져가는 국정농단 의혹을 낱낱이 파헤쳐 정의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반노동 정책이 위험 수위를 넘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노동조합의 쟁의 행위를 사회적 재난으로 포함하도록 개정한 재난안전법 시행령이 지난 17일부터 시행되었습니다. 헌법에 보장된 기본권을 시행령으로 제한하겠다는 위험천만한 발상입니다. 2022년 화물노조 파업을 사회 재난으로 규정하며 불법 파업엔 무관용으로 대응하겠다던 정부의 강압적인 모습이 시행령으로 명문화된 것입니다. 사회 재난을 방지하기 위한 정부의 노력과 책임을 교묘하게 노동자의 파업 탓으로 돌리려는 불순한 의도가 담겨 있을 뿐만 아니라 헌법상 권리까지도 시행령으로 규제할 수 있다는 초법적, 반헌법적 발상입니다. 정부는 헌법 정신을 파괴하는 재난안전법 시행령 개악을 즉시 철회하기 바랍니다.